일단 이분은 플레이할 때 저한테 그랬어요. 그 자기는 예능 덱으로 플레이를 할 거다. 음, 예능 덱으로 플레이할 거다 라면서 플레이를 하셨는데 글쎄요. 에... 근데 요즘 이거 아우 그 이 뭐지? 그 뭐, 무엇이든지 가능하다고 쓰는 멀록기 몰록 성기사가 진짜 괜찮아요. 흑마들도 많고 그 위니 이런 게 많기 때문에 특히 이게 파마 상대로도 좀 나쁘지 않거든요. 이 덱이 그 광역 클리어를 할 수 있는 기술들이 광평도 있고 광평 두 장을 쓰고 신성화도 두 장 쓰고 종말도 쓴단 말이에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괜찮은 덱인데 사적이죠. 예. 무가올 쓰고 종말 쓰는데 간정이 나왔죠? 예. 넘기면 됩니다. 종말이 두 장 나왔죠? 이거 굉장히 좋아요. 여기서는 굳이 동전을 써서 뭘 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넘기는 게 좋습니다. 넘기세요. 예. 굳이 여기서 뭘 할 필요가 없거든요. 어차피 체력이 회복이 되고 초반만 버티면 되기 때문에. 문제점은 여기서
다친 사람 있나요?
동전 벨렌인데 동전이 여기 있죠? 동전이 여기, 여기 있기 때문에 동전 벨렌 아무 신경 안 써도 되고, 사적은 지금 핸들을 많이 소비했기 때문에 드로우를 하고 싶을 거예요. 여기서는 여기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정답이에요. 종말이가 정답이에요. 왜냐면 이게 올라가도 이렇게 교환하, 이렇게 치고 힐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이 다음 턴에 혹시나 벨렌이 발리게 되면은 지금 이거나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. 여기서는 진짜 다른 생각 할 필요 없이 이거를 내서 돌진해서 체력을 친다? 예, 말도 안 되죠. 이거를 내서 이렇게 교환을 원한다? 교환을 안 해줄 거거든요, 사제가. 예. 종마리를 쓰는 게 제일 낫죠. 예.
종말이 다가온다.
저, 저 아주 똑똑해요. 예. 아주 좋은 플레이를 하고 계세요. 아주 막 똑똑하고 아, 정확한 플레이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는 그냥 예. 이 사적에 사적에 이 굳은 의지 드로우를 땡기고 난 손해를 보지 않겠다. 음, 손해 많이 봤죠. 여기서는 굳이 돌진을 내야 될 필요가 있을까?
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여기 이들의 목숨 걸지 말라고. 이거 수액을 쓸 타이밍이 앞으로도 앞으로도 영원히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이게 돌, 돌진이 가능하다는 거는 언제 나가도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차라리 이거는 변수로 놔두고, 그러니까 혹시나 만약 용기 살아가지고 그, 음, 막 그 검은 날개 타락자 같은 거 나왔을 때 오사짜리 이런 거 저격할 때 이런 거 두 장 써서 저격해도 되고, 얘는, 얘는 돌진이 안 된단 말이에요. 얘는 돌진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이딜 막 박아 놓는다고 게임 이기는 거 아니거든요. 요거는 지금 무가올 덱인지 아닌지 일단은 종말이 때문에 얘도 알고 있을 거예요. 무가올 덱이라는 걸. 그렇게 됐다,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거는 약간 조커 쪽으로, 그러니까 조커로 쓰는 용도로 놔두고, 여기서는 그냥 이게 나가서 최소한 일단은 하나 박아놓고 다음 턴에 이거랑도 연계가 되고, 굳이 뭐 하다면 이거 두 개를 나가가지고 막 한꺼번에 막 폭딜을 박아갖고 막 뭐 칠 딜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, 여기서는 이 판단보다는 여기서는 이게 나아요. 예. 그렇죠. 이쪽, 이쪽이 좋죠. 예. 아주 그냥 판단이 깔끔해요. 예. 판단이 깔끔하고, 여기서 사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용사제죠. 예. 여기서는 고민하지 말고, 고민하지 말고 울다만이 나가서 삼삼으로 만든 다음에, 저기요, 저기요, 잠깐만요. 그거 아니에요. 그거 아니에요. 예, 그렇죠. 삼삼으로 만든 다음에 삼 위로 교환하고, 이쪽이 이득이 이제 필드에 깔리고, 일단 용사제란 걸 알았기 때문에 타락자 같거든요. 고통이네. 망자를 지키는. 여기서 이교도가 나왔고, 얘도 잠깐만, 이거 저 설마 설마 이거 지금 고통이 빠졌거든요. 고통이 빠졌는데 아마 고통 한 장 쓸 거예요. 고통 한 장 쓸 거고, 다음 턴 육 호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선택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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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는다고 이득이 있을까요? 저는 이쪽이 맞는 것 같거든요.
그냥 종말을 한 장 더 내는, 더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거를 선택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동전을 쓰고 애도를 쓸 수 있거든요. 세 개가 죽어버리면 이게 애도가 이 코가 돼요. 예. 이거 딱 사 코 되고 일 코 남죠. 동전 쓰면은 이 코가 되거든요. 지금 애도로 드로우를 보려고 욕심을 부리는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여기서는 종말을 쓰는 게 무조건 낫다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, 만약에 생매장, 지금 손에, 손에 네 장 남았거든요. 이 네 장 중에 생매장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. 있는데 생매장이 여기에 빠져버린다. 이 종말이에 빠져버리는 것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. 왜냐하면 무가올 덱이 이, 이 무, 무가올을 가지고 몰록을 소환하는 덱이기 때문에 내가 막 높은 하수인을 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오히려 내 하수인이 죽으면 죽을수록 좋은 것들이 많아요. 이거 이 애도도 그렇고. 그렇기 때문에 종마리를 줘도 되거든요. 굳이 이걸 정리를 안 하더라도. 굳이 지금 여기서 이거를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여기서 종마리 한 장 던져놓고 야 정리 네가 해 이러면서 자 영능 한번 누르고 말지. 여기서 돌, 뭐, 돌진몰록 두 장은 조금 그렇거든요. 이거 돌진몰록 두 장을 분명히 나중에 쓸 때가 있을 거예요. 지금 핸드가 이러면 이렇게 되면은 아무리 드로우를 땡긴다 하더라도 핸드 패손보가 너무 심하단 말이에요. 지금 드로우 두 장 땡기려고 카드 네 장을 썼거든요. 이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었을까요? 오히려 손해본 거거든요. 지금 드로우 두 장을 땡기려고 카드 네 장을 썼어요. 이게, 이게 이득일까요? 손해일까요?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백 퍼센트 손해거든요. 이거. 여기서도 지금 이분 성향상 광평이 지금 이번 타이밍에 나갈 가능성이 있어요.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 손에 힐봇이 있거든요. 힐봇이 있고 이 덱이 신축을 두 장을 쓴단 말이에요. 신축을 두 장을 쓰기 때문에 조금 맞아도 돼요. 그냥 조금 맞고, 저는 여기서 그냥 이거 고통의 수행사제를 내고 종마리를 내든지 영능을 쓰든지 이쪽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광평은 진짜 나중에 이게 용사제이기 때문에 필드가 한번 한번 쌓아놓 한번 쌓였을 때, 지금 이거 말고 이 다음 타이밍에 지금 칠 코스트인데 큰 하수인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막 투라트라든지 뭐 아니면은 비용을 낸다든지 뭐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필드를 마, 마, 맞아놓고 필드를 쌓아놓은 다음에 좀 큰 하수인이 나왔을 때 한 번에 쓸어버리는, 광평으로 한 번에 쓸어버리는 구도가 괜찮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근데 이분 성향상 분명히 이번 타이밍에 광평을 쓰거나 그럴 것 같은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는 파멸을 내고 고통의 수행사제를 내면은 상대방이 그냥 필드가 터져줄 거예요, 아마.
종말이 다가왔죠? 예. 아, 이거 판단 좋아요. 고통 수행사를 던져놓고
고통이 나를 부른다.
턴 넘기고, 이러면 벨렌을 발라서 종마리를 죽이겠죠. 예. 사실 심폭만 있어도 종마리가 잡히거든요. 굉장히 깔끔하다. 무과울 두 장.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광평 말고 다음 턴에 팔 코거든요. 높은 하수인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. 지금 이 필드에 광평을 써버리는 것 자체가 좀 손해거든요. 그냥 고통의 수행사제 그 꼬라박고 들어오 본 다음에 그냥 영능만 쓰고 넘겨도 돼요. 이 덱이 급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덱이란 말이에요. 일단 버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용사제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 쌓아놓은 필드가 털려버리면은 복구 방법이 없다는 건 그거 하나인데, 지금 여기서 광평을 써버리면은 다음 턴에 혹시나 팔 코스트짜리 뭐 그 뭐 혹시나 또라이라서 붐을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투라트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게 나왔을 때, 실바나 이런 게 나왔을 때 정리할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. 이거 어떻게 정리할 거예요, 이거를. 사제는, 사제는 계속 이제 하수인으로 힐을 할 건데.
훌륭하군.
훌륭하군이 아니고 여기서 방법 없어요. 지능감 차고, 여기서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. 지능감 차고, 지능감 차고, 이거 나가야 돼요. 이거 나가야 돼요. 지금 평성, 이게 뭐지? 평등이 한 장 더 있을 거거든요. 이 평등을 한 장 더 기다린다는 안일한 생각. 그 안일한 생각은 안 돼요. 얘는 빨리 잡으면 빨리 잡을수록 좋거든요. 그렇다면은 얘를 잡으려면 일단 얘로 한 대 쭉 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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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다음에 이게 광, 광기 영능을 써버리면은 심폭을 맞지 않는 한 다음 턴에 얘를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서 만약에 광기를, 광기를 아낀다는 판단을 해버리면은 그 상태로 게임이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도 지금 사제가 핸드가 말라있는데 지금 들어올 수단이 없단 말이에요. 사제가. 그냥 아까 일단 일 차적인 문제는 방금 전턴에 광평을 써버린 것 자체가 문제긴 한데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여기서는 광기를 냈어야 됐거든요. 심폭이 없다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사제가 패수급을 해버리게 돼버리면 절대로 못 이기죠. 그냥 사실상 힐만 해도 되거든요, 본체에. 그리고 용사제기 때문에 도발을 세워놓을 수도 있어요.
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?
봐, 이거 봐. 안 잡히려고 교인을 써버렸다니까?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누더기 내고, 누더기 내고, 광기 내고, 영능 쓰고. 누더기, 광기, 영능이 제일 좋아요, 지금 상황에서는.
이건 어떨까?
하지만 이분의 판단은 어떨지. 눈에 딱 보이죠? 예, 치유 로봇 쓰고 영능을 쓸 거예요. 예. 아니었어. 광기를 지금 내는 게 맞아요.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지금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는 평등을 기다린다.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예, 크로마고스 저러, 저대로 계속 살려두면은 절대로 안 죽어요.
움직여야 해.
하지만 하지만 예, 이러면은 거의 이제 졌다고 봐야 돼요. 사제가 세 장밖에 없던 패가 어느새 여섯 장 됐거든요. 다음 턴 여덟 장이 될 거예요. 이번 턴에도 안 죽거든요, 저게.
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?
진짜 악질이다. 악질이다. 사제 악질이다, 저거. 악질이다. 진짜 악질이야, 저거. 광기가 있었으면은, 광기가 있었으면 어땠을까? 음, 힐봇, 힐봇, 예, 일 차적인 그냥 버티기 수단이죠. 예. 찍어. 못 참는 거야, 지금. 한 번 참았어야 되는데. 패색이 짙죠? 사실상 더 이상 안 봐도 돼요, 이제. 게임이 끝났거든요? 지금 크로마고스가 카드를 몇 장을 복사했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는 그냥 게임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이제는 사제 인성 타임이 벌어질 때가 됐거든요. 아무 쓸모없죠? 예, 아무 쓸모없어요. 무가울, 무가울 쓴다고 뭐가 나올 거예요. 예. 심지어 아까 그 돌진물로 그거 아꼈으면은, 돌진물로 아꼈으면은 크로마고스 올라왔을 때 정리할 수 있었죠?
생각 좀 해야겠어.
아유, 뭔 생각을 해요. 빨리 톱니바퀴 누르고 나갈 생각을 해야지. 시원하게 무가올 쓰고, 예. 시원. 그거 일단 크로마구스 자체가 지금 본체에 딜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카드를 복사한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
예, 광기를 지금 내고 싶은데 아까울 거예요. 그리고 이분은 이렇게 게임이 터져요. 예, 더 이상 안 봐도 돼요. 이건 안 봐도 안 봐도 이가 딱 벨렘 발리고 광기 딱 보죠. 예, 무가올 쓰고 두 장 보죠. 이건 게임이 터졌거든요. 사실상 아까 광평을 쓰고 난 다음에 크로마거스가 올라왔을 이 타이밍에 사실상 이 타이밍에 게임이 터졌어요. 예. 일단 일 차적 아쉬움은 과연 여기서 과연 여기서 이 판단이 맞았던가? 카드 손패 일곱 장이 있었는데 드로우를 땡기고 나니까 카드가 다섯 장이 됐어. 이게 과연 이득일까 손해일까? 말씀드렸죠? 손해예요. 이거는 백 퍼센트 손해예요. 예. 굳이 여기에 이걸 쓸 필요가 있었을까? 굳이 이걸 이렇게 정리할 필요가 있었을까? 음, 이게 일 차적인 아쉬움이고, 요거는 아껴놨다가 나중에 정, 이 정리하는 데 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 요 이 대일 교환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다고 생각해요. 예. 그리고 이 차적인 문제점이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, 여기까지는 괜찮아, 여기까지는 괜찮았어. 차라리 종말이를 아까 내가 말했을 때 여기에서 종말이 종말이를 던졌으면은 훨씬 괜찮지 않았을까. 여기서 종말을 던졌어도 어차피 벨렌이 발렸기 때문에 마찬가지였지만 과연 이 광평을 지금 썼어야 됐을까? 한번 참는 참을성이 부족해요. 역시 대한민국 사람들이 참을성이 부족해. 여기서 한번 참는 게 맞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저 같았으면은 솔직히 크로마구스는 예상을 못했거든요. 근데 저는 구, 구 코까지 참았을 거예요. 아마 저는 구 코까지 참았을 거거든요. 혹시나 이세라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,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구 코까지 필드가 쌓인 걸 보고 그때 썼을 거거든요. 제가 생각했을 제가 플레이를 했었다면 어차피 힐봇이 있기 때문에 몇 대 쳐맞아도 힐봇 쓰면 된다. 음, 광평을 여기서 써버린 게 큰 패착의 요인이죠. 예. 본인은 예능 덱을 해서 뭐 본인이 끝나고 말씀, 말씀을 해주셨어요. 예. 본인은 예능 덱을 플레이해서 진작에 플레이를 하지 않았다. 하지만 나는 비웃겠다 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. 예, 굉장히 비웃고 있어요 지금.
그러니까 전체적인 이런, 이런 플레이의 그 어떤 카드를 냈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는가 라는 이 처음, 처음에 딱 요까지는 플레이가 딱 좋았거든요. 예. 그래서 기본적으로 못하는 분 같지는 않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이제 그 뒤에가 문제였다. 그 차, 다른 덱을 하실 때도 예, 참을성을 조금, 그러니까 이득, 순익 교환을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 광평은 필드를 클리어 한번 할 수 있는 그, 어, 그 필드 클리어이기 때문에 예. 이거를 지금 쓰느냐 조금 아껴 놓느냐 요거 요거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된다. 근데 하시는 거 보니까 나쁘지 않아요. 예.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. 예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죠. 예.